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과 함께 국어 단어 배워볼게요. 선생님 말하는 거 수어하는 거 함께 따라해 주세요. 자, 첫 번째, 제비, 제비. 수어로는 제비, 제비. 두 번째, 복, 복. 수어로는 복, 복. <clears throat> 세 번째, 특징, 특징. 수어로는 특징, 특징. 네 번째, 치료, 치료. 수어로는 치료, 치료. 다섯 번째, 확인, 확인. 수어로는 확인, 확인. 여섯 번째, 악기, 악기. 수어로는 악기, 악기. 일곱 번째, 종류, 종류. 수어로는 종류, 종류. 친구들 숙제 있습니다. 국어 공책에 3번씩 써주세요. 수고했습니다.